제가 질문을 드리면은 솔직하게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왜냐면 뭐 거짓으로 뭐 얘기를 하자 그러면 저희가 뭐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보일 수도 있어서
계속 저거 네네네.
돌아가고는 있어요.
계속 안 봐도 되죠.
<laughs> 아, 네, 계속 안 보셔도 돼요.
자연스럽게 하는 게.
자연스럽게
예. 혹시 막 이렇게 또 저처럼 그냥 광고 보고 오시는 분들 조금 조심하시라고 좀 한 말씀만 드리면,
네네. 네. 아, 네.
아, 네.
아, 시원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laughs> 광고에 속지 말고 꼭 그 일을 경험한 사람들을 통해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중간에 들어가는 조금 소모되는 수수료가 의외로 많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은 CU나 GS에서 일을 하는 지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안전하게 오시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허위 광고에 속지 마십시오.
자, 배송이 끝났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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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닥터의 고차장입니다.
윤대리입니다.
예, SM 양정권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양정권입니다. 71년생이고요. 한국 나이로 지금 54살입니다. 광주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배송한 지는 얼만큼 지나셨나요?
예, 한 2년 정도 됐습니다.
아, 역시 배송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가장 힘들었던 점은 일이 힘들기보다 2회전 받는 과정이 되게, 되게 힘들었습니다.
네. 네네. 아, 1회전에서 2회전 욕심이 있으셨는데
아,
네, 네,
2회전 받는 과정이, 아,
그러면 처음 들어올 때 운수사를 통해서 들어오셨잖아요.
네.
운수사에서는 2회전을 바로 줄 수 있다고 해갖고 혹시 계약서를 쓰셨나요?
그렇죠. 거기 광고가 알바 천국 광고 보고 들어왔는데 그렇게 이제 광고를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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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막상 들어와 보니 운수사에서 했던 얘기랑은 다르다.
좀 많이 달랐죠.
네네네.
네.
급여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다르고.
아,
그렇죠. 급여는 그냥 명세표를 이제 다른 사람 걸 보여줬으니까 차이가 없는데 이제 저는 오자마자 2회전을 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죠.
네. 네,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은 2회전을 바로 할 수 있다. 저도 2회전을 항상 말씀을 드려요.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라 라고 하고 알고 들어오시는 거랑 또 처음부터 2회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시면 매출 이렇게 돼요. 600, 800짜리 뭐 이렇게 급여 명세표 보여주고 하시니까 또 그거에 보시고 계약서를 썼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 2회전은 없고 1회전만 도는데 1회전 도실 때 바로 적응하셨어요.
네, 뭐 운송은 이렇게 이제 운송업을 많이 해봐서 일이 힘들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네네. 아,
아, 그러면 이 전에는 이제 배송하시기 전에는 어떤 업무를 하신 거예요?
코카콜라 일도 해봤고 또 제약회사에서 링거액, 예, 중외제약에서 일도 해봤고 그랬습니다.
어, 아, 그것도 다 화물 쪽으로 하셨던 건가요?
예, 화물입니다.
아, 화물 경력이 되게 오래되셨네요.
이게 막 쭉 이어서 한 게 아니고 이제 젊었을 때 하다가 이제 그렇게 했었죠.
네네. 음, 코카콜라 쪽에서 일을 하셨다고 하시면은 코카콜라 일하시다 여기 오셨으면 웃으시면서 하셨겠네요.
<laughs> 웃으면서 하진 않았고요.
<laughs> 강도가 그래도 원래 음료 주류 쪽이 제일 강도가 센데 그거를 하시고 여기로 오셨으면은 그래도 여기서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을 거라고 판단이 들어요.
<laughs> 예. 아, 예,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우리 SN님은 하루 일과가 어떻게 돼요?
새벽에 5시에 일어나서요.
네.
서울의 명동 쪽에 그 1차 배송을 하고 센터에 들어오면 한 10시 정도 됩니다.
네. 네. 그럼 식사하시고.
그러면 예, 밥 먹고 좀 쉬고 또 12시부터 상차 시작해서 이제 그 당일 코스
네.
네네.
마치고 센터에 들어오면 한 4시 반 정도.
네.
예, 그리고 4시 반에 이제 그 다음 날 거 짐 싣고 집에 가면 한 6시 30분에서 7시 정도 됩니다.
다음 날이라고 하면 아까 이제 명동 쪽 거를 미리 상차를 하시고 퇴근을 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상차가 이제 전일 상차로 해갖고 아침에는 아침 배송할 거를 전날 상차를 하시고
전일 상차.
예, 예.
퇴근을 하시는 거고, 집에서 쉬시다가 바로 센터 안 들리시고 바로 명동 쪽으로 넘어가시는 그런 코스 맞습니다.
그렇죠. 예.
네.
음,
되게 하루가 기시겠어요.
근데 뭐 직장 생활도 뭐 이 정도는 다 하잖아요.
<laughs> 이제 여기서 제 관건은 매니저님은 그렇게 하루가 좀 기시지만은 그래도 보상받는 게 운송료잖아요.
<laughs> 예. 네.
운송료는 혹시 뭐 뒷자리는 빼고 뭐 500에서 600대다, 뭐 600에서 700대다 이렇게 알려주실 수는 있나요? 정확한 금액은 안 알려주셔도 돼요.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한 900만 원 정도 되고요.
네. 아,
이제 거기에서 부가세하고 기름값을 빼면은 한 700만 원 정도.
네. 오, 그래도 매니저님은 진짜 S님은 그래도 일을 하시면서 보상으로 이렇게 돈이 들어오니까 그래도 하실 힘이 좀 나시겠어요.
음,
그렇죠.
네. 기사님의 꿀팁. 혹시 일을 하시면서
예.
아, 이것만은 나만의 노하우다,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노하우다 라는 걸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막 일은 어차피 와서 배우면 자기만의 방법이 있을 거고 저는 이제 마인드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좋아요. 그냥 내가 일할 물건 내가 싣고 내 거래처 내가 관리하면서 배송하고 뭐 내 시간 잘 지키고 그러니까 남한테 간섭받지 않고 내한테 주어진 일만 뭐 잘하면 이만한 직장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이게 광주에서 명동까지 가는데 거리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또 새벽 시간이고 하니까 피곤하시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네. 예, 전혀 없습니다. 한 40분 만에 갑니다.
아,
차가 안 막히면은 뭐 수도권 안에서 노는 거는 금방금방 가니까.
예, 예,
그러면은 혹시 사용하시고 있는 번호가 자사 회사의 번호세요?
예.
아니면 임대 번호를 사용하시고 계세요?
임대죠.
아, 임대 번호를 사용하시고, 그럼 지입사가 두 개가
어,
예, 예, 맞습니다.
걸쳐서 원래 관리해주는 운수사가 있고 번호는 이제 다른 회사 거를 뭐 처음에 계약을 하실 때 혹시 알고 계약을 하신 건가요?
예. 예, 예, 예. 알고 계약하는 사람이 없죠. 그냥 이제 계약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죠.
그러면 지금 하시면서 솔직히 이런 게 제일 불편합니다. 왜냐면은 사용 안 하시고 계시는 기사님들한테 물어볼 때는 그냥 아, 뭐 보기 안쓰럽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운수회사 막상 진짜로 임대 넘버를 사용하시고 계시는 기사님들한테는 뭐 여쭤볼 때 저희가 좀 조심스러워요. 왜냐면은 지금은 어찌됐든 간에 처음에는 몰랐지만 나중에는 알고 났을 때 심정은 좀 어떠셨어요?
어, 뭐, 그러니까 뭐 자세하게 내용을 모르니까 그냥 그리고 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laughs> 있습니다.
네.
예.
<laughs> 차량은 직접 구매를 하신 건가요?
아닙니다. 그 통해서
아, 차량도 그럼 그쪽으로 통해서 이제.
예, 알바 천국 광고 보고 가서 이제 그쪽에서 다 이렇게 안내해 주는 대로 다 했죠.
네.
아,
혹시 막 이렇게 또 저처럼 그냥 광고 보고 오시는 분들 조금 조심하시라고 좀 한 말씀만 드리면
네네. 네. 아, 네.
아, 네.
아, 시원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laughs>
<laughs> 광고에 속지 말고 꼭 그 일을 경험한 사람들을 통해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중간에 들어가는 조금 소모되는 수수료가 의외로 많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은 CU나 GS에서 일을 하는 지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안전하게 오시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허위 광고에 속지 마십시오.
좋은 말씀. 진짜 이거 좋은 말씀입니다. <laughs> 저희가 누누이 하는 말이거든요. 누누이 하는 말이고, 저희도 최대한으로 이제 들어오시는 분은 저희 계약 먼저 안 해요. 선탑 타고 오세요. 선탑 하루 이틀 타갖고는 안 돼요. 3일 이상 타보세요.
여기 일 안 좋아요, 힘들어요, 3일 하면 손목 다 아파요 라는 말씀을 항상 드리거든요. 그래도 자기가 하고 싶다 그러면은 하셔도 상관은 없지, 하셔갖고 좋게 넘어가면은 좋지만은 분명히 광고에 속고 아무 소식 없이 그냥 계약만 덜컥 해버리면은 후회하는 경험들이 좀 많아요. 뭐 이게 쉽게 말씀드려갖고 돈 1,000만 원, 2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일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더 신경 써갖고 일을 해주면 좋죠.
예.
<laughs> 아무튼 좋은 인터뷰 감사하고요.
예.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예.
<laughs> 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십니까, 형님?